흐그 꾸꾸꾸다. 현재 느비예트가 말도 안 되는 깡딜을 범위 공격으로 날려대면서 키바트를 말 그대로 개박살내고 있는 중이다. 아주 쉽고 편한 조작으로 적들을 쓸어버리며 큰 재미를 느끼고 있는 유저도 있겠지만 이와 반대로 큰 우려를 표하는 유저들도 많아진 상황이다. 자, 그래서 오늘은 현재 폰타인 버전에서 선보이고 있는 피깎 깡딜을 중심으로 하는 메타와 수메르 버전에서 모두를 놀라게 했던 만개 개화 반응을 중심으로 하는 원핵 메타를 비교해보면서 앞으로의 메타 방향까지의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자. 오케이, 그럼 let's get it. 풀딸깍 풀날먹 풀대난. 오죽하면 이런 말들이 나왔을까? 2022년 수메르가 업데이트되며 공개된 풀속성 반응은 당시 역대급 충격을 불러왔다. 그 중에서도 핵심은 이 원핵 반응. 원핵이 바로 날먹소리가 나오는 풀쟁이 메타의 핵심이었는데, 첫째로 고통스럽게 성유물을 깎으며 spec up을 할 필요가 전혀 없었다. 이전까지는 엄청난 양의 레진을 들이면서 성유물을 파밍해 힘들게 spec up을 해야만 했기에 고인물과 뉴비의 차이가 이 부분에서 크게 벌어지는 것이 당연했다. 그러나 원핵은 레벨과 원마 스탯만을 사용하는 아주 단순한 반응이었기 때문에 성유물 깎는 고통이 전혀 없었고 고인물이든 뉴비든 구분할 거 없이 비교적 평등한 아웃풋을 보여줬다. 또한 원핵을 만들어서 딜링을 하기 때문에 캐릭터 자체 딜이 크게 중요하지 않아서 특성도 올려줄 필요가 없었다. 따라서 육성에 드는 시간과 재화에서 매우 강력한 이점을 가지게 되었다. 둘째로 그런 날먹 세팅으로 만든 원핵 반응의 데미지가 기존 딜러들의 데미지를 상회했다. 적당하게 만족스런 스펙을 맞춰준 딜러가 열심히 때리는 딜, 대충 원마만 올려놓고 원핵 딸깍으로 들어가는 딜, 많은 노력을 들여 굉장히 높은 수준의 스펙을 만들었거나 돈을 들여 돌파를 해준 게 아닌 이상 사실상 일반적인 수준에서는 후자가 전자를 상회하는 퍼포먼스를 보여줬다. 이 부분에서 저점이 매우 높다는 소리가 나왔지. 풀 반응, 그 중에서도 원핵이 사기인 점은 대표적으로 이 두 가지로 압축되는 편인데, 폰타인을 즐기고 있는 지금 버전대에서 생각해봐도 부정할 수 없는 개사기 반응임은 확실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느낌상으로는 현재 느비예트가 선사하는 충격과는 다소 거리가 있는 편인데 그 이유가 뭘까? 바로 어그로 분산! 스포트라이트의 대상이 불분명하면 주목받는 대상이 분산되기 마련이다. 풀은 개사기가 맞지만 잘 생각해보면 어느 캐릭터 혼자서 정신나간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어그로를 끄는 편은 아니다. 대표적인 풀쟁이 날먹 조합인 나행시 만개 조합. 나행시만 봐도 세 개의 캐릭터가 삼위일체가 된 형태로 조화를 이루고 있는데, 나히다로 풀을, 행추로 물을, 시노부로 번개를 누구 하나를 주인공으로 내세우지 않고 모두가 주인공이 되어 각자가 큰 역할을 해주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다.
강력하기로 소문난 기존의 명함 가성비 존엄 딜러 알아이탐. 알아이탐도 혼자서는 딱히 세다고 할 수 없는 캐릭터다. 이 캐릭터도 힘을 마음껏 펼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다른 캐릭터들이 조화되어야 진정한 능력을 발휘하며 적왕의 위엄을 보여준다. 만개 조합과 가장 강력한 시너지를 가졌다는 부분도 고평가받은 이유 중 하나다. 개화 쪽도 마찬가지. 진심 14기라고 불려도 손색없는 닐루의 풍요의 핵. 그런데 닐루는 풍요의 핵을 만들 수 있는 스위치만 켜주고 곧바로 퇴장해버리기에 스포트라이트를 크게 받지 않고 그 주인공을 다른 캐릭터들에게 양보해준다. 또한 주력 딜링 수단을 원핵 그 자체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냥 버리게 될 기본지급 캐릭터부터 사막 이쁜 누나마저 활용을 할 수 있게 해준다. 딜링 방식도 원핵을 통한 간접 딜링이라 어그로 분산에서도 효과적이다. 마찬가지로 닐루도 혼자서는 아무런 힘을 내지 못하며 적절하게 조화가 이뤄져야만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다. 풀 반응은 이러한 조화를 통해 기존의 비용신 취급받던 번개 속성도 떡상시켜 촉진과 만개로 활용할 수 있게 해줬고, 결과적으로 쓰레기 혹은 저평가받는 캐릭터들도 취직을 시켜줬으며 기존 딜러 캐릭터도 원마만 올리고 풀 반응을 활용할 수 있게 선택지를 제시해주었다. 이렇게 풀은 14기임에도 불구하고 조화를 통한 어그로 분산으로 캐릭터에게 가해지는 여론을 최소화했고, 만개탄이 엄청 센 거지 시노부가 다른 딜러 씹어먹는 개사기라고 하지는 않는 것처럼 유저들도 캐릭터가 아닌 반응 그 자체가 인플레라고 여겼다. 자, 그럼 폰타인 쪽에서 밀고 있는 메타는 어떠한가? 폰타인은 아예 캐릭터 자체가 스포트라이트 받게 되는 자체 깡딜이 엄청나게 세서 좋아하는 개뿔 혼자 다 헤쳐먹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듯하다. 현재 느비예트가 딸깍 조작부터 데미지까지 강력하다 보니 특히 주목받고 있는 편인데, 이전에 나온 니니도 사실 동일선상에 있었던 것은 마찬가지였다. 이런 식으로 폰타인 친구들은 원소 반응을 적극 이용한다기보다는 아예 깡딜로 찍어 누르고 있기 때문에 모든 어그로를 한 몸에 받고 있는데, 사실상 one man carry 상태로 굴리고 있어서 원소 반응 그 자체를 통해 어그로를 분산하고 있던 수메르 때와 상황이 좀 다르다. 스포트라이트 되는 대상이 명확하다 보니 유저들도 확실하게 대상을 인지할 수 있는 상태다. 물과 풀을 묻히고 원액을 만들며 날먹을 위한 단계를 거쳤던 것을 폰타인 캐릭터는 그 단계를 스킵하고 풀로 그 뒤를 쑤셔넣고 있는데, 무엇을 대가로 그렇게 강력한 파워를 줬을까 생각해보면 역시나 피깍밖에 없다. 피깍을 대가로 엄청나게 센 깡딜을 부여받았는데 근데 여기서 웃긴 점이 폰타인 캐릭터들은 피깍을 하고 나서 스스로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수단도 존재한다는 것이다. 따라서 피깍은 페널티가 아니라 폰타인 국밥 성유물인 그림자 사냥꾼의 치확 36%를 제공받을 수 있는 어드밴티지가 되어버렸다. 이러한 점으로 인해 성유물 세팅 난이도도 기존에 비해 상당히 완화된 편이다. 앞으로도 피깍이 달려있는 모든 폰타인 캐릭터가 강력한 깡딜을 가지고 출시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다만 4.3부터는 신규 성유물이 나오면서 조금은 선택지가 분산될 수도 있다. 근데 결국에는 도금으로 거의 대부분이 해결됐던 수메르를 보면 폰타인도 누각낙원 비경같이 방랑자처럼 따로 노는 캐릭터를 위한 파밍이 아니고서야 계속해서 그림자 극단이 메인이 될 가능성이 높지 않으려나 싶다. 개인적으로는 나비아가 따로 노는 캐릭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는데, 이 나비아 누나가 하위의 희망인 이상 요상하면서도 혁신적인 스킬 세트을 가지고 그에 맞는 전용 성유물을 받으며 출시될 것 같은 느낌이다. 프레미네처럼 피깍이 없는 상태로 재미난 스킬 세트을 가진 캐릭터도 있다 보니 일단 두고 봐야겠지. 수메르, 신규 속성인 풀원소를 기반으로 하는 원마 메타. 폰타인, HP의 감소와 증가를 핵심으로 하는 피깍 깡딜 메타. 나타부터는 폰타인과 마찬가지로 기존 상황에서 구현 가능한 어떤 메커니즘을 새로 들고 와서 그것을 활용할 가능성이 높다. 나타 쪽 무기인 대화봉의 효과로 생각해보면 캐릭터의 원소가 묻어있을 시 강력한 버프를 얻는다던가 하는 메커니즘이 될 수도 있다. 이미 7 원소가 모두 공개된 상황이기 때문에 신규 원소 반응이 공개될 확률은 낮아 보인다. 아쉬운 부분도 물론 있긴 하지만 일단은 이렇게 봐야 할 듯. 나히다는 풀 반응을 사용할 때 아예 없어서는 안 될 정도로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 풀도 기깔나게 잘 묻히고 원마도 공급해주며 돌파 시 안 그래도 강력한 원에게 치명타도 생기고 활성 상태에서는 방타까지 건다. 모두 풀 반응을 사용한다는 전제하에 강력함이다. 푸리나도 그와 비슷한 느낌으로 가지 않을까 싶다. 따라서 폰타인 종특인 피깍이 이루어진다는 전제하에 깡딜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주는 캐릭터가 될 확률이 높다. 현재 조금씩 관련된 금단의 지식이 풀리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아무리 사기적이라도 풀 반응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기용할 이유가 없는 나히다처럼 푸리나도 피깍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기용할 이유가 없어지도록 비슷하게 제약을 넣을 모양새던데 뭐 두고 보자고. 자, 느비예트의 사례를 목도한 이상 앞으로도 폰타인 캐릭터는 나오는 캐릭터 하나하나가 높은 깡딜로 인해 크게 스포트라이트를 받게 될 확률이 높은데 나비아, 클로린드도 느비예트급으로 멋지게 활약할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 기대한다. 부디 데이아의 길을 걷지 않았으면 좋겠고 아를레키노도 마찬가지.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후바바바바바.